아직 더 나온 것.
아, 들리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저희 이야기 해볼게요.
자, 모두 재밌게 영화 보셨나요?
제가요, 질문이 조금 많아요. 그래서 답변을 해주셔야지 아마 제가 다음 질문을 더 꼬치꼬치 안 할 것 같아요. 오늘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답변 소리를 들어보니까 어쩌면 오늘 영화와 관련해서 이야기하실 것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 옆에 장형윤 저희 한국독립애니메이션협회 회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뭐 회장님이기도 한데 저도 그 애니메이션, 장편 애니메이션을 두 편 만들고 단편을 7개 만들어서 저 이제 회장보다는 감독이 본업이죠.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 어웨이 만든 감독님은 없지만 그 대신해서 최대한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걸 드리려고 해요.
혹시 저희 보시면서 아, 이런 거는 좀 궁금했다라는 거 있으실까요? 질문이 조금 어렵죠? 네. 잠시만요. 마이크를.
그 이상한 노란 액체 같은 그게 좀 궁금했어요.
죄송해요. 제가 못 들었어요.
노란 아니, 검은색 액체 그게 궁금했어요.
같은?
검은색 액체 같은 동물이
네,
인상적이었다.
네.
혹시 그 검은색 액체 같은 동물은 무엇일까요, 감독님?
제가 보기에는 죽음을 상징하는 것 같아요. 처음에도 이제, 처음에 이 친구가 혼자서 떨어졌을 때 같이 떨어지는 친구들도 그 검은색 액체 같은 애들이고, 다 죽고 혼자만 살았잖아요. 그리고 그 검은색 액체가 지나가서 이렇게 사슴을 웅크리고 앉았더니 사슴이 죽었고, 그 다음에 부서진 비행기를 발견했을 때도 그 안에 그 검은색 액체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죽은 사람들이고 죽음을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 네.
충분한 답변이 되셨나요? 네. 또! 네, 손 드셨죠? 네. 잠시만요.
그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분수는 무엇이었나요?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분수요. 저는 그 장면에서 좀 웃겼던 게 다른 고양이들은 다 줄 서서 먹는데 주인공만 막 새치기해서 막 먼저 먹고, 그래서 분수는 그냥 전체적으로 작품이 좀 게임과도 닮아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게임식으로 어떤 장소에서 어떤 걸 하나씩 클리어한다? 그런 느낌을 받았고, 그래서 분수도 그런 거의 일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긴츠 감독님이 94년생이어서 상당히 좀 어린 편이에요. 장편 애니메이션 감독 중에서 굉장히 어리고, 지금 29이고 저걸 24살 때 만들었으니까, 네, 그래서 아마 게임의 영향도 많이 받았다고 본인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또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저는 이렇게 한국에서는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면 일본을 가장 먼저 좀 떠올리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서 좀 놀랐던 부분이 있긴 했거든요. 그리고 특히 아까 앞에서 저희 대사님께서 라트비아가 애니메이션으로 가장 좀 유명하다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의외의 이야기이기도 했어요. 근데 이게 아마 저만 느끼시지는 않으실 것 같은데 아닌가요? 네.
사실 미국, 우리가 제일 많이 보는 건 미국 애니메이션이죠. 디즈니, 픽사 애니메이션인데, 그리고 이제 일본 애니메이션을 많이 보는데, 사실 유럽에서도 애니메이션을 많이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방금 보신 작품 같은 경우에는 다 혼자 만들었어요. 음악까지 자기 혼자 만들고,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혼자 만들어서 4년 가까운 시간 동안 마야, 3D 애니메이션 만드는 마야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만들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혼자 만들 수 있는 선에서 효율적인 작업을 하게 된 것 같고, 그 다음에 감독 취향 자체는 조금 내면적인 정서 같은 걸 이렇게 서정성을 표현하는, 그리고 이 감독이 한국에 두 번 왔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한 번 만나서 오래 좀 같이 있었을 때가 있는데 굉장히 조용한 사람이에요. 근데 조용한 사람이라서 이 작품도 대사가 그래서 없어서 자기가 대사를 잘 쓸 수 있을까 자신이 없어서 대사 없이 표현하는 걸 선호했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특이했거든요. 애니메이션인데 대사가 없어서 과연 이게 감독이 가지고 있는 의도를 잘 전달할 수 있을까가 저는 좀 의외이기도 했었어요. 무성이라고 해서. 그래서 실제로 제가 보기 전에 감독님의 의도가 뭔지를 오히려 글을 읽고 본 상태였는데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이해가 된 것인지 아니면 그냥 봐도 이해가 됐었는지가 제가 조금 궁금했어요. 저희 오늘 보신 분들은 어떠셨어요? 무성 영화가 주는 감독의 메시지를 나는 좀 잘 이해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오, 손 드는 거에 있어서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누구든지 다 들 수 있습니다. 네. 아, 나는 좀 대사가 없다 보니까 이야기가 조금 힘들었다. 오, 네. 이럴 땐 어떻게 이해해야 합니까? 네.
그 대사, 사실 이 감독이 무성 영화를 좋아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좋아했다고 말하는 작품들이, 응? <laughs> 좋아했다고 말한 작품들이 Children of Men이나 그런, 예, 유럽의 예술 영화들이라서 원래 그걸 지향점으로 만들다 보니까 또 그냥 또 이런 작품들은 약간 꼭 100% 내가 스토리를 이해했다 이런 느낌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그런 어떤 정서를 주려고 만드는 것 같아요. 어떤 이런 느낌, 고독하게 혼자 이제 어떤 지점으로 가야 되는, 그리고 뒤에서는 무서운 괴물이 쫓아오고 그런 것으로 소년의 성장을 얘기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거기서 중간중간에 오는 무서움이라든가 신기함이라든가 그 어떤 스펙타클한 체험들이 그러니까 감독이 하고 싶었던 거지. 그래서 꼭 내용을 내가 이걸 정확하게 이해했네 안 했네 보다 어떤 그런 느낌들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이걸 봤을 때 느낌이나 풀속을 걸어가고 있을 때 느낌, 어떤 그 호수 같은 데를 지나갈 때 막 새가 이렇게 날아오고 그런 느낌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고, 또 이 감독이 이 작품 만들 때 모터사이클 다이어리라는 그 영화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체게바라 나오는. 그래서 여행하는 영화이기 때문에 풍경이 중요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방금 말씀하신 대로 영화를 이해하고 해석하는 것은 각자가 어느 정도 좀 유도리 있게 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영화를 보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부분이 있었다라고 하는 장면들이 있으실까요? 방금 감독님께서는 풍경에 조금 더 집중을 했던 영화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기억에 남는 풍경들이나 장면들이 있으시다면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마이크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아이가 지금 초등학교 2학년생인데 요새 좋아하는 것들이 좀 자극적이고 좀 현란한 만화 영화들을 주로 보다가 이렇게 대사도 없고 조금 잔잔한 영화를 보면서 우리 아이가 과연 이걸 끝까지 볼 수 있을까라는 <laughs> 생각도 하면서 봤는데, 저는 인상 깊었던 장면이라기보다는 이런 영화를 아이와 같이 그 대사도 없지만 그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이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고, 아, 무성 영화가 이런 매력이 있구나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런 영화들이 좋은 게 이제 같이 생각해 볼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그게 과연 이렇게 검게 쫓아오는 게 뭘까? 막 이렇게 같이 얘기해보고 생각해 볼 만한 게 많은 것 같아요. 그게 꼭 감독이 그걸 정해놓고 한 건 아니거든요. 그런 의도나 그런. 근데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그 성장에 대한 소년이 두려움을 뚫고 성장해 나가는 얘기인데 거기에 만나는 동물들, 왜 노란색, 흰새는 또 얘는 왜 노란색은 뭐고 흰새는 뭘까? 뭐 그런 것들 충분히 이제 미국 애니메이션이나 일본 애니메이션은 딱 그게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이 예술영화, 이런 예술영화에서는 사실 같이 생각해보고 의미를 찾아가는 게 좀 그런 면이 재밌는 것 같아요.
지금 감독님도 시작하시기 전에 좀 놀라셨잖아요. 어린 친구들이 되게 많은데 이 친구들이 과연 끝까지 볼 수 있었을까? 그리고 되게 놀랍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지금 친구들 학년도 좀 다양할 것 같아요. 혹시 내가 이 중에서 제일 나이가 어릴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친구 손 한번 들어봐 주실래요? 오! 네! 몇 학년이실까요? 아빠 말고. 7살. 내가 7살보다 어리다라는 학생 있으세요? 없으시죠? 저희 나이, 네?
무서워요. 저는 영화 볼 때 무서웠어요.
영화 볼 때 무서웠어요. 네, 저도 저렇게 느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친구들이 무섭다라고 느꼈던 이유 혹시 뽑아보신다면 있으실까요?
뒤에 무서운 그 개가 계속 깜깜한 애가, 검은 애가 따라오잖아요.
아까 괴물이라고 표현했다.
네. 네, 괴물이죠, 괴물. 근데 그것도 저도 좀 무서운 것 같아요. 그런 것이. 아니, 그러니까 무섭다는 게 그냥 그거 자체가 무섭다는 게 아니라 그냥 저는 약간 그게 우리 삶 자체가 죽음이 계속 뒤에서 쫓아오는 그런 느낌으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제 그렇지만 죽음이 뒤에서 쫓아오지만 삶의 그거 때문에 삶의 의미를 만들고 막 이런 의미로 감독이 넣은 것 같은데 그거 생각하니까 너무 그런 또 그거 나름대로 뭐 의미를 너무 생각해도 좀 무서운 것 같고 그냥 그리고 크고 검은 거라면 당연히 좀 예, 어린 친구들이 그렇게 무섭게 표현되지는 않은 편이에요. 근데 그래도 좀 무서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게 행사가 저는 신기했던 게 행사가 막 앞에서부터 되게 길었잖아요. 근데 와, 지금까지 2시간 넘게 이렇게 앉아있을 수가 있다고? 막 그런 생각이, 예.
저는 좀 약간 반복해서 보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어서 그런지 한번 봤던 영화가 괜찮으면 또 반복해서 보는 경우들이 있어요. 요 어웨이 저희 친구들도 어쩌면 두 번 또는 세 번씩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때마다 새로운 점을 좀 포인트를 찾아서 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부분이 있다면 미리 말씀해 주시면 친구들 보기에 좀 더 재밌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이게 이제 사실 어떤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챕터별로 나눠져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그게 그 게임 구성하고도 비슷하면서 그 챕터별로 이제 여기에서 여기서 뭘 어떤 걸 주인공이 얻었고, 두 번째 챕터에서는 뭐 오토바이랑 이거 지도를 얻었고, 근데 그게 이제 그런 것도 좀 재밌을 것 같아요. 그 오토바이랑 지도를 누가 남겼을까? 근데 영화에 뭐 좀 약간 힌트 같은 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그 뭐 제가 그 영화 홍보는 아니지만 왓챠에 가면 어웨이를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왓챠에서 보시고 넷플릭스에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왓챠에서 보시면은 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챕터마다 이제 어떤 의도로 감독이 이걸 만들었을까? 주인공이 여기선 뭘 얻게 되는 걸까? 막 그런 걸 생각해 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까 저희 학부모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죠. 아이하고 같이 보는 걸 요즘에 찾기가 참 어려워요. 근데 요렇게 어웨이 같은 영화를 같이 보고 나면 학부모하고 학생이 뭔가 같이 얘기할 수 있는 요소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어른의 시선에서 보는 거랑 저희 또 친구들이 보던 시선은 또 다를 것 같아서 요 둘을 공통적으로 좀 요런 주제를 놓고 얘기해보면 어떨까라고 하는 재미 요소를 하나 주시면 다음에 재차 관람하실 때 훨씬 더 좋지 않으실까 싶어요. 그리고 지금 아버님보다는 어머님이 더 많이 지금 참석을 하셨는데 아버님과 함께 다 같이 본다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픽사 디즈니 애니메이션은 많이 보셨을 테니까 이 유럽 애니메이션들이 좀 이런 작품들이 꽤 있거든요, 사실은. 잘 우리가 모르지만 유럽의 작품들이 더 뭐랄까 좀 그 일본 애니랑 미국 애니, 그 헐리우드 애니메이션이랑 약간 더 달라서 조금 생각할 게 많아요. 그 대신 어떻게 보면 또 그런 면에선 좀 재미는 덜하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근데 다 이것저것 좀 편식하지 않고 다양한 작품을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김포 청소년 영화제 처음 참가하게 됐어요. 처음 봤는데 이 라트비아 대사관에 같이 하는 것도 의미가 있는 것 같고 이 어웨이란 영화를 선정한 것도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그 의미가 좀 아직 와닿지가 않아서 좀 설명을 덧붙여 주실 수 있으실까요?
사실 그러니까 그 어웨이란 작품이, 그러니까 그 라트비아가 사실 인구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184만 명 정도. 그래서 아마 우리나라 대구보다 훨씬 작은 정도 인구고, 그래서 그래도 아주 유럽에서는 좀 공업이 발달한 지역으로 생각되는데요. 그에 비해서 면적은 좀 되게 큰 편이에요. 한국 남한의 한 3분의 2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이 작품을 선정하게 된 이유는 최근에 이제 라트비아에서 가장 최근 작품이고 가장 잘 된 작품이에요. 근데 이게 뭐 산업적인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요. 이게 왜냐면 감독이 혼자 20살 때부터 24살 때까지 혼자 만든 작품인데 그게 2019년 작품이에요. 그래서 가장 최근에 가장 잘 된 영화예요. 가장 상을 많이 받고. 그래서 최근 영화를 소개하려고 그런 것도 있고 해서 소개를 드린 것 같아요. 최근작 중에 가장 잘 된 영화. 네. 그리고 유럽 영화들이 그냥 그 애니메이션 말고 영화 같은 경우에도 약간 합작 영화가 많다 보니까 딱 이게 라트비아 영화다 막 이렇게 소개하는 게 작품이 딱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 작품은 진짜 딱 라트비아 애니메이션 되게 잘 되고 상 많이 받은, 네, 작품이거든요.
혹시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들 계실까요? 저는 아까 감독님 계속 말씀 주고 계신 부분인데 애니메이션을 혼자 이제 만든 작품이다라고 하셨는데 그럼 보편적인 애니메이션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작업에 참여하나요?
예산마다 다른데요. 보통 디즈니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600명 정도가 같이 만들고요.
겨울 저 엘사 나오는 네, 그런 애들은 600명.
예, 예, 그런 건 600명 정도가 만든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국산 애니메이션 중에 뭐 빨간 구두 뭐 이런 거, 예, 레드슈즈 이런 거는 200, 300명 정도 되고요. 보통 2D 애니메이션은 우리가 일본 애니메이션 같은 거 보잖아요. 한 60명에서 80명 정도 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걸 만드는 사람이.
예, 그 정도로 해서 혼자 만드는 건 좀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 이 작품에서도 보면 다른 인물이 많이 나오거나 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혼자 만들려고 하니까 또 그게 많이 나오기가 어렵거든요, 인물이. 그런 점도 좀 있습니다.
혼자 만들어서 4년의 시간이 걸린 걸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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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보통 우리 장편 애니메이션이 막 우리가 픽사, 디즈니, 소울 같은 거 봤다 그러면은 그게 5년 전에 시작한 작품이에요. 5년 전에 시작을 한 거고, 그게 왜 5년이 걸리냐면 사실 막 만드는데 5년이 걸리진, 그 제작만 5년이 걸리는 건 아니고 기획부터 해서 픽사나 디즈니 같은 경우는 한 20개 정도 기획을 경쟁을 시켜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좋은 것만 살아남아서 그게 작품이 제작되는데 그 시간이 한 5년 정도? 네, 걸립니다. 그래서 근데 우리나라 애니메이션들도 거의 한 5년 정도 걸리는 게 많다고 보시면 돼요. 얼마 전에 그 우리나라 애니메이션 테일이라는 애니메이션도 있는데 그것도 한 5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지금 오픈 채팅방으로 질문을 받고 있어서요. 지금 궁금한 것들을 올려주고 계셔서 제가 그 중에 한 두 가지 정도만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기존 애니메이션과 차별화된 표현 방식이라 기대가 크다. 그래서 우리가 볼 때 조금 더 초점을 두고 보는 게 뭐였으면 좋은가, 뭐에 초점을 두고 보면 좋은가, 이런 질문들을 주셨는데 이게 아마
저는 다른 애니메이션들이 스토리 위주의 애니메이션이라면 이 작품 같은 경우는 풍경이나 그 정서를 그냥 느끼면서 보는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음악도 본인이 직접 음악을 감독이 했는데 음악도 좀 최대한 미니멀하게, 원래 이제 많이 오케스트레이션 음악을 많이 해요. 디즈니나 일본 애니메이션도 오케스트레이션 음악을 많이 하는데 오케스트라 이제 관현악 막 여러 악기가 있고, 근데 이거는 진짜 단순한 음악을 해서 좀 정서에 더 집중하도록 계획하고 만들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지점을 그냥 장면을, 그리고 장면도 되게 좀 회화적이거든요. 그림 보듯이 그냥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어웨이 감독처럼 우리나라의 젊은 감독이 1인 제작을 하는 사례가 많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있나요?
장편도 딱 1인 제작이 있진 않은데, 보통 국내 이제 우리나라가 한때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애니메이션 학교가 가장 많았어요. 4,000개. 4,000, 그래가지고 한 해 나오는 학생 수가 엄청났었는데 또 학과가 또 많이 없어졌어요. 또 요새는 아이들이 줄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도 이제 처음에는 다 단편을 혼자 만들어요. 거의 대부분. 근데 단편이 한 해에 국내에서 나오는 애니메이션 단편이 280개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거의 한두 명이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장편은 또 완벽하게 혼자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좀 소규모 팀으로 하는 경우는 많죠. 5, 6명. 네, 그럼 질문 있으시면?
네. 혹시 마이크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는 이제 독립 애니메이션은 오늘 처음 봐서 네, 좀 약간 낯설었지만 보고 나서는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독립 애니메이션과 외국 독립 애니메이션 중에서 이것 정도는 꼭 봤으면 좋겠다 하고 감독님께서 혹시 추천하시는 작품이 있으신지. 네.
네. 네네. 일단 이제 사실 이것도 독립 애니메이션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독립이라고 하면 영어로 인디펜던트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뭐냐면 자본에서부터 독립이에요. 감독이 하고 싶은 거를 큰 회사들은 딱 돈이 될 만한 것만 하니까 그래서 자기가 만들고 싶은 거를 만든다는 거죠. 그러면서도 사실 어떻게 보면 좀 예술 영화고, 또 국내 작품 중에서는 제 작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뭐 이러고 싶지만 제 작품도 있는데요.
추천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사실 이 작품하고 비슷한 작품이 이성근 감독님의 마리이야기라는 작품이 굉장히 비슷해요. 이 느낌이. 좀 오래된 좀 국내 애니메이션이긴 한데, 그러고 보니까 딱 독립 애니메이션은 아니네요. 그래서 독립 애니메이션 치면은 사실 연상호 감독의 돼지의 왕 이런 게 독립 애니메이션인데, 너무 또 아이들이 보기 세가지고 요새도 드라마로 또 나왔어요. 성인들이 보는 또 작품이라서, 예, 뭐가 있을까요? 해외 작품은 바다의 노래 이런 거는 좀 아이들하고 같이 보기 좋은, 예, Song of Sea? 예, 그런 <laughs> 예, 그래서 그런 작품들은 좀 그냥 그림체도 동글동글 예쁘고 노래도 많이 들어가 있고, 근데 또 디즈니나 일본 애니메이션 아니고, 그리고 국내 작품들은 사실 국내는 독립 애니메이션들이 거의 다 사실은 그 상태라서, 그러니까 독립 애니메이션 상태라서, 그러니까 뭐냐면 큰 자본으로 큰 성공을 거둔 작품이 없어서 다 좀 작은 자본으로 만들고 있거든요.
영어 많이 쓰시네요. 오늘은 Song of Sea. 네.
그래서 국내 2D 극장용 애니메이션, 3D 극장용 애니메이션들이 다, 네, 약간 그런 작품이에요. 그러니까 저희 동료 감독들 소개를 해드리면 뭐 이대희 감독의 스트레스 제로라든지, 그 다음에 별의 정원 이런 작품들도 다, 예, 동료 감독들이고 약간 독립 애니메이션들이죠.
저희 카톡방에 되게 개인적인 질문이 오셨던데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감독님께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감독님이라면 이 고도